안녕하세요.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 정지영 물리치료사입니다. 오늘은 골반 정렬 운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영상을 보고 집에서 천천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운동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해 주시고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운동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이 정도만 가셔도 됩니다. 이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발목을 살짝 올리고 그 상태에서 10초 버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운동도 5회 반복해주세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발을 살짝 들어주십니다. 이 정도 유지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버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한 후 제자리에 돌아오고 5회 이 운동도 5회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상체를 세웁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앞으로 해서 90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왼쪽 다리는 가만히 있고 오른쪽 다리만 앞으로 쭉 당겨주십니다. 이때 왼쪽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자, 반대쪽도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쪽 왼쪽 다리가 앞으로 90도 유지한 상태에서 이번에도 왼쪽 다리가 앞으로 쭉 놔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앞에 허벅지 근육이 당기는 느낌으로 허리는 뒤로 넘어가지 않게 바로 세운 후 10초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 운동도 총 5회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발 자세에서 무릎을 살짝 바깥쪽으로 벌린 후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를 바닥으로 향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끝까지 앉아주신 후 여기서 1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한 번 더 쭉 바닥을 향해서 엉덩이를 내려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돌아오고 이 운동도 5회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운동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해주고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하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을 시에는 복지관 홈페이지 게시판, 유튜브 댓글, 유선 및 방문 상담 등 모든 가능하오니 언제든 연락 바랍니다. 시립 관악노인종합복지관 기능회복 운영 사업에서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